안녕하세요. 인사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성정혜입니다. 자, 오늘은 이십육 년도 구문엑스 오리엔테이션을 위해서 준비한 시간입니다. 본격적인 오리엔테이션을 들어가기 앞서서 제가 먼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사실은 제가 지금의 소속사인 메가공무원에 이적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그 짧은 시간 사이에 멋진 결과들 그리고 합격들을 만들 수 있었던 것은 아마도 좋은 인연들이 함께해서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인연들이 지금 화면 건너편에도 계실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이십육 년도 오티도 정성 들여서 마음을 담아서 준비했습니다. 자, 어, 제가 좀 인복이 있어요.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 건너편에 계신 여러분, 자, 집중해서 저랑 함께 어, 구문엑스가 어떻게 여러분에게 시작점을 만들어 드리는지 경청 부탁드려도 될까요? 자, 짧은 시간이었지만 여러분의 많은 후기들이 있었고요. 그 중에서도 구문엑스 후기는 저의 그 에너지 원인인데요. 실제 어, 이런 것들 독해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강의입니다. 와, 정말 읽을 수 있네요. 자, 마음까지 녹여버린, 자, 독해의 성장일기, 수능 오 등급도 문장을 읽을 수 있어요. 구문엑스 완전 짱! 그래요, <laughs> 완전 짱! 자, 이런 글들 사이에서 저를 제일 설레게 만드는 거는 사실은 이 말이에요. 선생님 신기해요. 제가 정말 읽을 수 있어요. 저도 신기해요. 제가 구문엑스를 개강할 때마다 가장 먼저 올라오는 어, 후기가 선생님 신기해요. 제가 정말 읽을 수 있어요. 예요. 정말 아, 닭살이 진짜 쫙 돌아, 돌아, 돋았어요. 지금 목 뒤까지 쫙 읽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의 그, 그, 어, 벅참? 그게 결국은 합격의 시작이고 그 단계를 같이 한 소중한 인연들과 함께하는 강의가 이십육 년도 구문엑스이기 때문에 저는 이 개강에 앞서서 사실 매번 설레이고 그리고 마음을 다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강의가 바로 구문엑스입니다. 구문엑스는 입문 단계에 해당되는 강의로 비주얼지 그리고 구문엑스 두 개의 단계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구문엑스가 바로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오리엔테이션의 기준이 되는 강의인데요. 자, 구문엑스는 읽을 수 있게 해드립니다. 그런데 그 읽는다는 것이 왜 합격의 시작인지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을 수 있다는 건 실제 시험의 구성을 본다면 바로 육십오 점을 잡는 그 시작인데요. 시험의 구성은 실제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독해 파트는 육십오 퍼센트, 즉 육십오 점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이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읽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독해를 잡을 수 있는 전제 조건이 되죠. 그래서 합격으로 가는 탄탄한 바탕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 저희, 어, 학생분 중에, 어, 두 달 딱 수업 듣고 비주얼지랑 구문엑스만 딱 들었어요. 듣고 그리고 팔십 점을 맞은 학생이 있어요.
자, 이 친구는 좀 더 더 감각적이었어요. 육십오 점만 확보해도 되는데 두 달 만에 팔십 점을 만들더라고요. 화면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구문엑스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정성 들여서 설명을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우선 먼저 구문엑스라는 것 자체가 읽는다는 건데, 읽는다는 건 말 그대로 여러분 발문을 볼게요. 주어진 글을 읽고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그러면 우리는 읽고 풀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문장 단위를 읽어야 되겠죠. 근데 어떻게 해요? 정확하고 빠르게 읽어야 되겠죠. 해당되는 문장 제가 가져다가 여러분과 같이 잠깐 구문엑스 스타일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자, 제가 조금 길어서 뒤를 좀 잘랐어요, 여러분들. 여기까지인데도 제가 좀 보일 듯 말 듯 할 만큼 길어요, 문장이. 그러면 해당되는 이 문장에서 우리가 분석을 들어야 된다. 와, 길다. 그렇게만 보고 계시면 안 돼요. 자, 구문엑스를 배우시면 우리가 매일매일 하는 얘기가 있어요. 천명주 마동술. 음, 마동석 아니고 마동술. 천명주 마동술. 자, 첫 번째 명사가 주어이고요. 마지막 동사가 술어예요. 아직은 낯설어도 괜찮아요. 익숙하게 되실 겁니다. 첫 번째 명사가 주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동사가 술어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얘가 목적어가 되면서 여기까지 끊어주시는 거죠. 는, 다, 뭐를, 이것을. 얘가 바로 문장의 목적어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끊어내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얘는 일 번 공식으로 처리하고 얘는 육 번 공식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어어, 공식은 당연히 본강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매번 매번 해석의 방식이 바뀌는 게 아니라 정확한 공식에 따라서 이 룰대로만 따라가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문장의 주어에 해당되는 자리에 은 보이시나요? 자, 문장의 목적에 해당되는 자리에 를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해석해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단순하게 그냥 그때그때마다 달라지는 해석 공식이 아니라 정확하게 우리말의 조사를 활용해서 어떻게 해석하는지. 자, 일공식의 바로 여기 관계대명사절 하는 명사 은는 여기에 있는 내용 여기죠. 자, 여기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반영한 거죠. 역으로 또 볼까요? 목적에 해당되는 육공식에서는 여기에 을르를 그대로 적용합니다. 이렇게 적용해서 정확하고 빠르게 해석할 수 있게 잡아드리는 게 구문엑스입니다. 너무나 일 공식과 육 공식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싶지만 지금 좀 참을게요. 본강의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랜덤이 아니라 정확하게 해석하는 룰을 우리 같이 공유하는 게 구문엑스입니다. 그런데 구문엑스는 문장만 잘 읽게 해주지 않아요. 이게 문법도 잡아줘요. 왜냐하면 여기까지 딱딱 두 번 끊어줬죠. 그죠? 그럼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자, 그러면 언뜻 보면 여기 teachers 얘가 주어인 듯 보여요. No, no, no. 첫 번째 명사가 주어임을 우리는 봤어요. 고로 students는 한 명이에요. 고로 뒤에 s까지 붙어요. 그러면 구문엑스는 당연히 읽게 해주는데 어, 그에 대한 옆에 따라가는 효과, 옆에 있는 시너지는 뭐까지 가능할까요?
문법. 음. 밑줄형 문법, 빈칸형 문법 잡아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문 X를 통해서 읽기 가능하고 문법의 구조까지도 정확하게 잡아주는 강의가 바로 이 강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문 X가 문장에서 지문에서 세 줄이 넘는 문장을 지금 제가 가로를 길게 펴놔서 한 줄로 보이지만 긴 문장을 읽게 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구문 X가 하는 역할입니다. 자, 그런데 그 X라는 말이 조금 어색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도대체 왜 X라고 해요, 선생님? 수학에서 X 미지수 이거 아닌가요? 네, 여기서도 미지수긴 한데요. 내가 읽고 싶은 미지수, 내가 어떤 문장을 읽고 싶은데 그 문장을 읽고 싶은 부분을 저는 X로 볼게요. 어, 자, 그러면 내가 이 문장에서 주어가 좀 짧으면 좋겠는데 엄청 길어. 그럼 그 주어를 내가 진짜 잘 읽고 싶어. 그럼 걔를 X로 보는 거야. 일 번 공식입니다. 오케이? 자, 그런데 문장이 시작하기도 전에 뭐가 나오네? 삼 번 공식입니다. 음흠. 자, 이 주어와 동사 사이에 뭐가 갑자기 들어갔네? 사 번 공식이죠. 자, 그리고 문장 끄트머리에 아니 뭔가 더 수식어가 붙었어. 오 번입니다. 그리고 술부에 해당되는 건 육 번, 칠 번 공식. 즉 위치 기반으로 내가 궁금해하는 미지수 X를 수학에서 찾듯이 독해에서 정확한 해석 방법을 공식으로 접근하는 게 바로 구문 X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 공식이 안 보이죠? 이 공식은 안 보여요. 왜? 여기서 보이잖아요. 이 공식이 조금 특별하기 때문에 이 공식은 본강에서 말씀드리겠지만 문장의 구조가 살짝 일반적이지 않아요. 어, 일반적이지 않은 건 나중에. 그럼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위치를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보기 때문에 직관적이에요. 사실은 제가 구문 X 교재를 어, 내지 않았었어요. 왜냐하면 이건 외부에 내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책을 안 내고 어, 내부적으로 교환으로만 진행하다가 제가 얼마 전에 첫 해에 이 구문 X 교재를 일반 출판 냈었을 때 제일 먼저 연락 온 데가 어디였냐면 어학원이었어요. 어학원에서 자기 그 어학원 프랜차이즈에 그 교재로 쓰고 싶다고 그렇게 연락이 왔었어요. 출판사를 통해서 저한테 연락이 왔죠. 그래서 어, 안 된다고 했어요. 왜냐면 이건 만든 사람이 정확하게 그 의도를 파악해서 여러분이 배우고 제가 가르쳤을 때 최대 효과를 내고 있기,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안 된다고 했어요. 자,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이론이 바로 이거예요. 위치 기반. 어, 위치 기반. 왜 제가 위치 기반을 이렇게 강조를 하냐면 이게 제가 한국에서 이 구문에 관련된, 이게 구문을 syntax라고 해요. 근데 구문에 관련된 그 내용들을 이렇게 보면서 좀 느꼈던 게 이 목차를 보잖아요. 그러면 이 구문 교재인데도 불구하고 다 문법 목차예요. 다 문법 목차예요. 그러니까 뭐는 뭐고 뭐는 문법. 근데 그건 문법이지 구문이 아니에요. 어, 구문은 구문을 위해서 존재해야 돼요. 정말 문장을 위해서 존재해야 돼요. 그래서 구문 X는 목차부터가 달라요. 구문 X 저희 이거 표지고요. 어, 그리고 구문 X의 목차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다르죠. 기존에 여러분들이 보는 것처럼 문법 용어를 막 나열한 건 그 문법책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그게 아니라 중심이 힘의 균형이 문장에 있어요. 즉, 내가 문장의 앞에가 궁금해. 무조건 일 번으로 가시면 돼요. 음. 문장이 도지, 이건 아 내가 말씀 안 드리려고 했는데 도집어진 공식. 그러니까 뒤집어져 있어요. 이 번 공식은 뒤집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 번으로 가면 돼요. 자, 문장의 시작도 전에 뭐가 와요? 삼 번으로 가시면 돼요. 어, 어. 자, 문장의 주어와 동사 사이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사 번으로 가시면 돼요. 그럼 가운데를 갈라볼게요. 자, 문장의 앞부분이 궁금하면 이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문장의 뒷부분이 궁금하시면 이쪽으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결국은 직관적이에요. 내가 문장 앞에가 해석이 안 돼, 이쪽. 문장 뒤에가 해석이 안 돼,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그래야 구문이에요. 구문은 문장을 위해서 존재해야 되는 거지 문법을 위해서 존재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직관적인 구문의 목차부터가 구문엑스는 달라요. 우선 먼저 어, 쓴 사람이니까 쓴 사람이 안에 있는 목차도 보여드렸으니까 내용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보여드릴게요. 우선 먼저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들 느낌 오시나요? 저 가운데 좀 서볼게요. 여러분, 이쪽은 문장이고요. 이쪽은 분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수업을 들으시더라도 절대 필기에 집중하실 필요가 없어요. 필기하실 필요 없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왜, 어, 왼쪽 오른쪽이 자 이렇게 왼쪽에 여러분들 기준 왼쪽이죠. 왼쪽에 문장이 있고 오른쪽에 분석이 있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학원에서 연락이 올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이게 다 분석이 되어져 있는 거라서. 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쓴 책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 서서 내가 여기 있는 문장으로 연습하고 오른쪽에 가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수업은 저랑 같이 할게요. 이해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적용해 볼게요. 적용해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진짜 제대로 했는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문장을 이해하고 그리고 적용하고 확인하는 것까지가 한 번에 바로 이 자리에서 해결이 되는 거예요. 음, 됐어요? 자, 기억할게요. 위치 기반으로 공부하기 때문에 내가 궁금한 부분에 그 위치를 기반으로 목차를 봐요. 그리고 나서 수업을 들으면 바로 이해, 그리고 적용, 그리고 바로 check up, 확인까지 이 자리에서 바로 하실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그 첫 번째 단계부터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긴 문장 힘들죠? 정말 긴 문장만 나오면 자꾸 멈칫하게 되죠. 그 긴 문장을 바로 여기서 연습을 해요. 그럼 이 과정에서 이해를 만들어 드릴 거고 적용, 그리고 마지막에 확인. 요 단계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 긴 문장에 대해서는 조금 제가 크고 자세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어, 많은 성장이 이루어지는 부분은 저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인데요. 여기, 여기. 요 단계인데 요걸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여기입니다.
자, 첫 번째 단계는 문장의 뼈대를 보여드려요. 문장의 뼈대만 아주 기, 간단하게 보여드려요, 여러분들. 어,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거기다 살을 입혀요. 자, 살을 막 찌우는 거죠, 제가. 살을 살짝 찌우면서 앞으로 줘요. 그리고 또 살을 통통하게 찌워요. 여기. 이렇게. 그러면 결국은 여러분들 그래요. 문장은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는 거예요. 자, 주어, 동사, 목적어. 여기는 뼈대 그 자체예요. 그냥 뼈만 보여요. 근데 거기에 근육도 올라가고 살도 올라가고 여기에 막 털도 생기고 이런 것들이 바로 근육도 올라가고 살도 올라가고 털도 막 생기는 게 이렇게 문장이 길어지는 거예요. 결국은 이렇게 점점점 길어지는 문장 구조에 대한 연습을 그냥 여러분의 몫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같이 하고 그리고 머릿속에 이해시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 훈련 같이 하고요. 긴 문장을 만나도 겁먹거나 멈추지 않게 하는 훈련이 바로 이 단계에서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긴 문장을 봐도 어? 할 수 있어. 통통한 거지. 지금 이 문장은 비만이 된 거지. 실제로 뼈대는 얇아. 아주 골조는 가, 얇아. 라고 보실 수 있는 자신감이 이 단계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긴 문장까지 잡고 이렇게 긴 문장을 잡았으니까 이런 걸 많이 연습하고 싶지 않아요. 그럼 막 열망이 생기지 않을까요? 자, 당일 복습하실 수 있게 이렇게 긴 문장만 전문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는 속독 익힘 파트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역시나 오른쪽에 문장이 준비되어져 있고 왼쪽에 세부적인 분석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 공부해본 사람은 알아요. 문장 공부할 때마다 모르는 단어 나오면 그때마다 휴대폰 켜서 단어 앱 켤 때마다 카톡도 와 있고 광고도 와 있죠. 그래서 집중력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편에 단어들도 모두 준비해놨습니다. 단어를 알고 모름이 구문의 실력과 일 대일로 비례하지 않아요. 모르는 단어는 채워드릴 테니까 그것 가지고 제대로 이 문장에 집중해 주시고요. 그리고 단어는 시험 전 입실 전까지 계속해서 채워나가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내가 속독 익힘으로 나를 스스로 연습해보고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이렇게 해서 일 공식부터 칠 공식 총 사백 문장이 여러분의 트레이닝, 제대로 된 읽기를 위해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구문엑스 이공이육은 이렇게 개강을 합니다. 역시나 자, 제가 제일 듣고 짜릿한 그 말, 선생님 신기해요. 제가 정말 읽을 수 있게 됐어요. 라는 말 여러분들에게도 당연히 기대하고, 그리고 단순하게 그 신기함을 넘어서 그것이 합격의 확신이 될 수 있도록 구문엑스를 통해서 저는 제가 제일 잘하는 일, 읽고 푸는 것을 반드시 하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읽게 된다는 것은 누군가의 사상과 그리고 어떤 문화를 파악할 수 있고 그 내용을 잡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독해 오 점을 위한 것보다 더 큰 시작이 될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음, 언어를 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 읽을 수 있게 하는 그 과정, 그 첫 단계 함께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설레이고 그리고 영광입니다. 자, 이공이육 구문엑스 자, 첫 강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성정이었습니다.